안녕하세요. Magic Moments 앨범으로 인사드렸던 라이너스의 담요의 연진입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재단을 통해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모두에게 기회를 이라는 모토 아래 교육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평한 기회라는 아이디어 공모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요즘은 음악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실용음악 교육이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는데 원래 음악 교육이라는 게 돈이 많이 들고 비싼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공교육에서 음악적으로 학생들을 많이 가르쳐주고 원하는 음악 공부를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장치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역적이거나 사회 경제적인 불평등은 개개인이 해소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불평등에 관해서는 정부가 많이 개입을 해서 교육적인 불평등을 해소시켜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동그라미 재단에서 시행하시는 이런 아이디어 공모전을 통해서 많은 아이디어가 뽑히고 또 실행이 돼서 좋은 교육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으니까요. 모두 열심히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에게 모두에게 기회를 화이팅!